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특징주 그리고 테마 동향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특징주 종목은 글로벌에스엠입니다. 글로벌에스엠 주가가 일 분기 영업이익 후 실적의 강세입니다. 지난 오월 글로벌에스엠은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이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십칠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당기순이익은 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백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매출액은 이십이 퍼센트 늘어난 이백구십삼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관계자에 따르면 작년 하반기부터 실적이 고르게 성장하며 올해 일 분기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조일알미늄입니다. 조일알미늄 주가가 롯데알미늄과 이차전지 양극박 원재료 공급 협약 체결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알미늄은 조일알미늄과 이차전지용 양극박의 원재료 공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롯데알미늄은 조일알미늄을 통해 양사가 협업 개발한 이차전지용 양극박의 원재료 소재를 공급받고 있다고 전했으며 꾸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기반으로 양사는 글로벌 시장 확대에 기치를 걸고 이차전지용 양극박, 생산량 증대 등 투자 확대 및 경쟁력 있는 소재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를 비롯해 국내외 전략적 협력 관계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롯데알미늄은 양극박 사업 확대를 위한 원재료의 안정적 공급량을 확보하고 조일알미늄은 양극박용 원자재 판매처 확보로 양사 간 시너지를 극대화한다는 계획이며 조일알미늄은 이차전지용 양극박 원자재 공급량을 기존 오천 톤에서 사만 톤까지 생산량을 확대할 예정으로 이를 위해 지난달 백오십억 원 규모의 설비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디아이티입니다. 디아이티 주가가 K배터리 수혜주 부각의 강세입니다. 지난 팔 일 정부는 K배터리 발전 전략을 통해 국내 배터리 삼 사와 소재 부품 장비 기업 등 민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조 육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 중 이십조 천억 원이 차세대 이차전지 알앤디에 투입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금일 테마 동향으로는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차전지 배터리 테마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엠케이전자, 코스모화학, 한송네오텍 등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주가 등락률은 현재 등락률이 아닌 영상 제작 시점 등락률임을 말씀드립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시가매매와 종가매매 네 개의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하루 십 분만 집중하세요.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이 주 동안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총 네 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세요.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